네.
오, 오늘 렉 안 걸린다.
그러게요. 아, 아니네.
걸린다. 근데 이 정도면 양호한데 렉이 찼어요.
켰어요.
이거 끝내, 끝내.
네. 저 표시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프레이 한 30초 정도 남았어요.
어허.
Fountain 깔았어요.
네. 녹스예요? 아, 녹스다 이거.
이제 녹스.
네, 녹스예요.
그 앞에 노랑이님 얼굴.
<laughs>
집중하세요.
감자,
녹스.
감자.
곧 저거 meteor도 떨어질 거예요, 그럼.
메테오,
녹스.
펠 써놨어요.
곧 권능 아닌가요, 저희? 그죠?
권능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제가, 아,
생각해보니까 저희 오더분, 그죠? <laughs>
제가 막 그, 마이크 꺼져 있었네, 내가.
아크마크 있어요.
아,
네네네. 혼자만 하고 있었네.
안 왔는데 그냥 시작한 중.
네.
저도 가능.
네. 할까요?
끌어 올렸어요.
네. 그러면 녹스.
이제 또 눈, 아, 떴고, 감자 매트 대비할게요.
네.
슬슬 나옵니다.
녹스. 녹스 피하고 메테오랑 감자랑 다 같이 오고 있어요.
그만 녹스.
녹스. 의지 뺐다.
저도 의지. <laughs> 아.
이렇게 겹치면은 의지를 빼서 맞는 것 같아요.
녹스.
그죠?
네, 이제 권능 10초, 권능 10초. 이건 손 잘 봐야 돼요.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힐 가능한가요?
네, 썼어요.
됐다. 감사합니다.
저는 극딜 돌았어요.
네.
저도 돌았어요.
저는
저 10초.
저 40초.
40초?
예, 40초 정도.
녹스 끝나고 파운틴 갈게요.
네, 좋습니다.
깔았어요.
네. 이제 감자 meteor 대비할게요.
네.
감자, 메테오, 녹스,
어,
녹스.
녹스. 이 다음 권능 얼마나 남았을까요?
권능 10초입니다.
아, 그러면 이거 권능 지나서 자꾸 가운데 권능이면 바로 극딜 해봅시다.
네. 그렇게 하죠.
권능 5초 전.
카운트 미리 넣어놨어요.
손 받아 손.
네.
저 왼쪽.
왼쪽, 왼쪽.
요거 지나서 합시다.
2분 극딜하고 4분 극딜 아낄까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좀 과잉 진압 느낌이긴 한데.
프레이 아낄게요, 그럼.
최대한 평딜 한번 해봅시다 오늘. 빡세게 평딜. 일단 감자 meteor 대비할게요.
리브라만 올렸어요.
네.
감자 meteor 곧 나옵니다.
녹스.
스- 감, 메테오.
녹스.
아, 씨, 이게 여기서 떨어져.
이게 딱 집중해서 넣을게요.
녹스.
엄마야.
녹스.
아씨. 아, 이게 안 붙네.
하필 이때. 되나?
이제 권능 대비할게요.
한 번 더 보고 평딜.
네.
권능 5초 정도 남았어요. 가운데 모여야 돼, 가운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이게 약간 안 되네.
그러게요.
금방 넘어가겠네요.
링썸 쓰고 해야겠네요, 이번에.
2분 40초 남았는데 돌리고 아예 바로 극딜 할까요? 좀 애매한가?
40 초? 40 초면은 쪼금 애매하지 않을까요?
40초면은 애니메이션 보고 meteor 한번 보면은 한 15에서 20초거든요, 이게.
근데 예. 맞을지도.
어, 지금 잡으면 되겠다.
그럼 잡을게요.
네, 지금 잡고 네, 이거
네.
예.
애니메이션 보고 meteor 보면은 한 10초에서 15초 이상 빠질 거예요.
아, 모기.
네.
어 뭐야, 시작부터 이렇게.
어우, 야, 야, 야.
일단 meteor 바로.
파운틴 깔아놨어요. 피 없는 분들 드시고.
네.
네, 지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극딜 돌았어요.
음.
네, 딜합시다.
얘 어디 간대?
안 차.
강화.
강화.
안 차.
아카오프 넣었어요.
왜 안 차지?
메테오 5초 전. 메테오.
와, 강화, 강화.
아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아,
이제 권능 12초 정도 남았어요. 왼쪽에 발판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무거나.
네.
권능 5초 전.
아 발판이.
발판 없네. 아무거나
무적기.
이렇게
무적기.
제발, 제발, 제발.
이거 끝나고 레이저 메테오, 레이저 메테오.
와 살았다, 살았다.
오,
이걸.
아닌가? 해도인가?
바로, 바로 메테오.
파운틴 걸었어요.
그래도 해도 한 번에 두 개 안 까였으면 이득이죠.
아니,
아이씨. 해도 받아야 되겠는데요, 저도?
저 해도 지금 프리.
네. 보는 대로 주세요. 오른쪽 큰 발판.
감자. 아, 감자가 발판 뚫고 나오네.
그거 먼저 생성돼서 그럴걸.
예.
메테오 5초.
네, 쳤고,
메테오 볼게요.
발차기
이제 권능 10초. 최대한 자리 유지. 볼게요, 권능.
곧 중준.
나이스.
발판.
위로.
위로. 그럼 이거 권능 보고 극딜 한번 해도 될까요?
메테오 10초, 메테오 10초.
네.
아, 그럼 meteor 보고 극딜
네네네, 메테오 10초.
미리 켜놓고,
역으로 저인 것 같은데. 아니, 또 바뀌었다.
아카오프 넣어놨어요.
네. Meteor.
메테오.
오오.
지나가면 바로 가시죠.
뭐야.
아아 이거.
리브라 켜놨어요.
아, 이거 끌어당기고 있었네.
해도 썼어요. 등조.
중준. 오, 야, 레이저가.
오? 메테오 10초. 밀리면 안 돼요. 메테오 볼게요.
와 씨.
네.
보디어 권능, 네, 보디어 권능.
얘 또 내가 억울한가 보네.
네.
권능 5초.
감자.
파운틴 드세요. 평.
권능 볼게요, 권능.
저 못 붙어요.
발판.
위로, 위로, 위로.
오, 권능은 좋네요, 오늘.
예, 하루 종일 나랑 노네.
너무 좋네요, 저는. 편하네요.
네, 또 meteor 5초예요. Meteor 대비.
이런 다음 권능에 가셔야 되죠. 안 도셨을 것 같은데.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권능하고 더 봐야 할 것 같아요.
네, 저 이제 극딜 40초.
네, 권능도 그쯤 나왔어요.
감자 빼고 가야겠다.
이번에 권능 meteor 겹칩니다. 15초 전이에요. 왼쪽 발판 미리 확인해 좋아요.
한번 보고 올게요. 큰 거 생겼어요, 방금.
그럼 왼쪽 권능 meteor 같이 온다.
네,
의지 쓸
Meteor 나오고 바로 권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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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능.
잠깐만, 이건 좀
오, meteor 다 피했다. 좋았어.
권능 볼게요.
네.
위로.
위로.
반,
권능이 조금 늦네.
에이씨.
내려올게요.
바로 극딜 가나요?
극딜 그럼 네, 극딜 들어가.
프레이 켰어요.
네, 일단은 meteor가 10초 정도 남았거든요. 이거 대비해야 돼요. 그래도.
네, 아.
와, 너무 아프다.
오메메메.
Meteor 보고 넣어야겠다. Meteor 왜 이렇게 느려 하나.
그러게요.
파운틴 깔아놨어요.
네.
뭐야, 몬스터 걸린 거야?
그 파란색 큰 거 기절운석.
아, 운석 있어. 응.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오.
이제 meteor 10초, 권능 15초에 왼쪽에 또
곧
강화.
갈게요.
강화.
제가 한번 보고 올게요.
Meteor 5초.
아야, 잠만. 메테오.
파운틴 있어요.
Meteor 나오고,
발차기 뺐어요.
왼쪽 큰 발판 있고 오른쪽도 방금 생기지 않았나?
네, 바로, 네, 생겼어요.
발판 생겼어요.
권능 볼게요.
위로, 위로.
위로.
해도 한번 돌릴까요?
얘 또 내가 어그로네. 네.
필요하신 분?
전 받았어요.
3분만.
일단 한번 썼어요.
네.
어우야.
Meteor 10초.
창조 빠지고 들어갈게요.
네, 밀리면 안 돼요. 최대한 숙이면서 meteor 볼게요.
오른쪽 큰 발판.
신발판 있어요.
발판 생겼어요.
강화.
강화.
강화. 파운틴 깔았어요.
아, 예, 느리게 찾군.
네, 이번에도 겹칠 거예요. 20초 남았어요.
네. 셋.
호텔존.
10초 남았어요. 10초. 권능 meteor. 좀 있으면 해존이긴 해요.
1조.
해존.
와, 회전 렉이 걸리네.
헬존.
네, 해존렉도 있어요.
그럼, 네.
겹칩니다. meteor 나와요.
보고 빼요.
바로 권능.
발차기를 해.
바로 권능.
왜 안 차?
위로, 위로.
위로.
아이씨.
이거 끝나고 극딜 가실까요?
아, 잠깐만.
네.
네, 좋아요. 딱 좋아요, 지금 대각이.
발차기.
아크버프 넣었어요.
맞춰보고.
meteor 10초.
뭐야, 씨.
meteor 5초. meteor 볼게요.
야, 잠만. 와, 씨.
네.
이건 욕심이야.
강화.
발차기.
강화 레이저.
아, 나 이걸 처음 왔네.
어? 아이씨, 이걸 죽었다. 권능 얼마나 남았죠?
너 왜,
권능 20초 남았어요. 권능 meteor 네, 이번에도 겹쳐요.
권능 보고 부활할게요. 파운틴 없어요, 지금.
네, 15초 전 왼쪽 발판 확인.
너 왜 안 차니? 그냥 갈게. 왼쪽 큰 거 없어요.
10초 전.
나이스.
5초 전 볼게요, 이제.
네, 아우, 또 죽었네. 까비.
난 자리 고정하고 있을게.
네.
야, 잠만.
부활했어요. 파운틴 깔았어요.
네, 저는 극딜 이제 50초 남았어요.
메테오.
메테오.
그럼 다음 권능에 가야겠는데.
강화.
네, 들어온다.
천천히 가요.
이제 meteor 10초.
네. 네.
meteor 5초.
이거는 뚫고 들어와요, 감자.
아,
데카 적으시면은 딜보단 생존. meteor 볼게요.
야, 잠만. 이건 좀.
아, 이제 링크를 안 바꿨네, 씨.
아이고.
네. 네. 네.
어그로 서이.
곧이어 권능 12초 전.
어?
오야, 날 끌어당기지 좀 마.
와.
권능 5초, 권능 5초.
네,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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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틴 깔아놨어요.
그리고
다들 극딜 할까요?
바로 저는 돌았는데 메테오 곧이지 않나요?
네, meteor 금방 나올 거예요.
와 이씨.
메테오 보고 갈까요?
뭐야, 뭐야. 네, meteor 보고 가시죠, meteor 보고.
아니 뭐야
왜 안 차지?
왜 안 찼다.
뭐 했어요.
위에 큰 발판 있어요?
어, 아, 이거 밀린다. 위에 하나요?
네.
네, 지금 바로 하시죠.
쳤어요.
야 잠깐만 씨.
해도 돌렸어요. 어그로 저인데?
네, 슬슬 meteor 나올 거예요.
다음 극딜에 갈 수 있겠다.
아,
그러게요. 다음 극딜이면 들어가.
meteor 나오고, 권능 10초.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저기 한번 빼고 오른쪽도 있어요.
오른쪽도 큰 발판 있어요.
예.
안 있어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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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저 어그로인 것 같으니까 좀 빼올게요.
오,
자리 고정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발밑으로 갈게요.
안 차.
슬슬 강화 조심.
강화 바로. 왜 안 차? 바로 먹고.
Meteor.
강화.
강화.
강화,
아, 이거 올라가는데.
잠깐만. 아, 씨.
오른쪽 생겼어요.
이
강화.
이제 meteor, 아, 권능 10초 전이에요. 겹칠 거예요, 아마.
네. 아,
너무 들어오는데?
대비해야 돼요.
너무 들어왔다. 아, 으아, 아, 투스나, 투스나.
뭐,
안 돼.
meteor, 아,
무적기.
무적기.
권능.
네. 아우, 아까워, 방금.
파운틴 깔아놨어요.
아, 어, 되나? 아,
아크버프 넣어놨어요. 2분 극딜 돌아요.
네. 그러면은,
권능 10초. 아, 권능 meteor 10초.
meteor 보고 들어갈까요?
네.
Meteor 볼게요.
네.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야 잠깐만. 씨.
극딜 넣을게요.
끌어 올렸어요.
네. 네. 아, 아, 맞았다. 맞았다.
까비. 이제 권능 10초 남았어요. 발판 쓰면 돼요.
잘 보면 권능 넘길 수 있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아니다.
일단 meteor 나오고
열심히 때리면 될지도.
무적, 무적기.
무적기
아깝다. 실패인데.
깨비.
오, 이거 이어서 피했네요.
저 창조 빠지고 들어갈게요.
네, 최대한 보호막 까주세요.
그렇죠.
이제 넘어갈게요.
네.
네. 저는 들어가자마자 딜 돌아요.
좋아요.
그 뒤에
여기서 그냥 프레이 켜놓을게요, 그러면.
검은색 오라여야 그거죠? 검은 거 안 맞아요.
검은색 보호막이어야 돼. 예, 맞아. 검은색 보호막.
예, 주변이 검은색.
까맣까맣게 해야 돼요. 캐릭터.
아, 잠만.
해도 한 방 주고.
네, 썼어요, 썼어요.
어, 네네.
들어가야 되는 각종 버프들.
버블 리필했어요.
자, 저도
네.
오, 굿굿굿굿굿.
오케이. 아유, 정신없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검은색 보호막 확인하시고 여기 4펜 권능주의가 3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주기 맞출 수 있으면 맞추십니다.
비숍도 검정색인가요?
검은색 보호막. 일단은 검은색으로 해주세요. 일단은 초행이니까. 그러다 이제 나중에 숙련되시면은 이제 흰색 보호막 하시고.
해도 벌써 까요?
우와, 엄청 많이 나온다. 검은색, 노란색. 저 이제 극딜 돌았어요.
가능.
극딜 할게요.
네. 일단 최대한 생존부터.
정신없어.
진짜 이게 하얀색 검은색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이 없네.
원래 그래요. <laughs>
음, 이상한. 어, 잠깐만. 저 너무 길었어.
야, 씨. 엄청.
아, 여기서 이제 자동 회복이 일 좀 많이 하네요.
네. 자동 회복. 아, 이거 제가 말씀 안 드렸구나. 자동 회복 되게 좋아요. 4페에서.
이거 주변에 터지는 것도 혹시 선 모션이 있나요?
아, 한번
그
강화레이지처럼 모션 없나?
아 이거는 예 쪼금 그런 건 없기는 해요.
천천히. 저는 그게 이제 20초 남았어요. 천천히
다음 권능 보고 딜하는 게 맞는
그러면 천천히 이따 권능 보고 일할게요.
권능 딜할게요, 저.
야, 오, 야.
오,
아니, 이 친구 무자비하네, 공격이.
권능.
권능.
은근 4 페가 심리이 좋네.
<laughs>
저 거리 유지가 되니까 계속.
아우, 야, 씨.
생각보다 신공 4패 괜찮지 않아요?
네네네네.
아, 지난번에 할 때 하니까
그냥 계속 거리 유지가 되니까
생각보다 4패는 신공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괜찮은데요? 음.
중요한 건 제 컨이죠. <laughs> 권능.
야, 잠만. 나 너무 죽는데?
이제 묶어 놓을 수도 있어가지고.
와. 신공이 재발견.
네. 그래서 건마가는 신공 제니스에 2명밖에 없어가지고.
2 명이나 있어요?
저 말고 먼저 깬 사람 있어요.
오.
그분은 try를 좀 많이 하셔가지고 레벨이 저보다 높았거든요. 지금은 제가 더 높은데. 저 이제 20초 정도 남았어요.
뭐야, 얘 스봉도 거나?
저도.